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재 82쪽 컴퓨터 관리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상단에 박스 읽어보겠습니다. 디스크 정리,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 프로그램 제거 등은 컴퓨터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컴퓨터를 관리하면 컴퓨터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스크 정리하고 디스크 최적화 및 조각 모음하기. 1. 파일 탐색기를 실행하기 위해 시작 단추를 클릭한 후 App View에서 Windows 시스템을 클릭한 다음 파일 탐색기를 클릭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 클릭하시고 파일 탐색기 들어가기 위해서 Windows 시스템을 찾아봅니다. 자, 인덱스 펼쳐서 Windows 시스템 클릭하고 파일 탐색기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 탐색기 들어갔습니다. 자, 파일 탐색기 들어가는 방법, 다른 방법 해보겠습니다. 닫고요. 자, 이곳에서도 바로 파일 탐색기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검색 단추를 이용하여 파일 탐색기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파일 탐색기 검색하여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파일만 썼는데 탐색기가 검색이 됐네요. 자, 파일 탐색기 클릭해서 이렇게 파일 탐색기를 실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단추 클릭하여 인덱스 펼쳐서 Windows 시스템이니까 초성이 W입니다. W 선택하고 Windows 시스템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파일 탐색기 선택합니다. 자, 파일 탐색기 화면 열렸습니다. 표시줄에서도 파일 탐색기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면 파일 탐색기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닫겠습니다. 다음 검색 단추를 이용합니다. 검색 단추 클릭하여 검색하려면 여기에 입력하십시오 라고 있습니다. 우리 파일만 입력했는데 파일 탐색기 검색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일 탐색기라고 표시가 되면서 여기에 앱이라고 떠야 됩니다. 웹이라고 뜨지 않고 앱이라고 떠야 됩니다. 웹이라고 이렇게 웹이라고 뜨면 자, 웹사이트, 즉 인터넷에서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앱이라는 것은 우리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앱과 웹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파일 탐색기 클릭하겠습니다. 자, 파일 탐색기 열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파일 탐색기가 실행되면 탐색창에 있는 로컬 디스크 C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속성을 클릭합니다. 자, 이곳이 여러분 파일 탐색기입니다. 제가 화면을 최대화 시켜 보겠습니다. 최대화 했습니다. 자, 로컬 내 PC 들어가겠습니다. 그런 다음 로컬 디스크 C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로컬 디스크 C는 자, 이곳에서도 오른쪽 마우스에서 바로가기 메뉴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 마우스 바로가기 메뉴 불렀고요. 이곳에서도 부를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해서 바로가기 메뉴 불렀습니다. 다시 내 PC로 이동해서 장치 및 자, 내 PC 폴더 열었습니다. 여러분, 내 PC 폴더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로컬 디스크 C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했습니다. 그곳에서 속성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교재에서는 자, 이쪽에서 오른쪽 마우스 해서 바로가기 메뉴를 부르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는 자, 교재의 폴더 창이 아닌 내용 창으로 와서 오른쪽 마우스 했습니다. 좀 더 넓은 곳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실행하여 바로가기를 불러왔습니다. 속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로컬 디스크 C 속성 불렀습니다. 자, 취소하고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닫고 파일 탐색기 다시 부릅니다. 클릭하여 파일 탐색기 여기 타일 메뉴에도 빠져나와 있습니다. 타일 메뉴에 있는 파일 탐색기 선택했습니다. 그런 다음 내 PC를 선택하겠습니다. 내 PC라는 글자를 바로 클릭을 해줬습니다. 그곳에서 로컬 디스크 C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속성을 클릭하겠습니다. 교재 83쪽에 3번을 보겠습니다. 로컬 디스크 C 속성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디스크 정리를 하기 위해 일반 탭에서 디스크 정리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바로 열려진 게 로컬 디스크 C의 대화 상자라고 부릅니다. 자, 일반 탭, 자, 도구를 클릭했습니다. 도구 탭, 하드웨어 탭, 공유 탭, 보안 탭, 이전 버전 탭, 할당량 탭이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 우리는 일반 탭을 선택했습니다. 일반 탭을 선택하면 디스크 정리라고 뜹니다. 자, 로컬 디스크 C의 디스크 정리입니다. 선택하겠습니다. 교재 83쪽의 3번 그림을 보십시오. 일반 탭을 선택하고 디스크 정리를 선택했습니다. 자, 83쪽에 팁 보겠습니다. 디스크 정리는 필요하지 않은 파일을 삭제하여 하드디스크 여유 공간을 확보하는 기능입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읽어보십시오. 디스크 정리 클릭하겠습니다. 자, 디스크 정리 선택을 하면 디스크 정리 대화 상자가 떴습니다. 83쪽에 4번입니다. 얼마만큼의 디스크 공간을 비울 수 있는지 계산한 후 디스크 정리 C드라이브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삭제할 파일에서 모든 파일을 선택한 다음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디스크 정리 대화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디스크 정리를 사용하여 C 드라이브에서 최대 431MB 디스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모두 선택하겠습니다. 자, 모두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자, 확인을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파일을 완전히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었습니다. 파일 삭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정리 유틸리티가 컴퓨터에서 필요 없는 파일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좀 기다리겠습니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디스크 정리가 마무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84쪽에 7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84쪽에 7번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을 하기 위해 로컬 디스크 C 드라이브 속성 대화 상자의 도구 탭에서 최적화 단추를 클릭합니다. 팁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은 하드디스크에 분산되어 저장된 데이터를 모아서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기능입니다. 자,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여러분 군데군데 흩어져 있습니다. 이것들을 벽돌 쌓아놓듯이 모아서 저장하는 방법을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이라고 부릅니다.
최적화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컬 디스크 C에서 오른쪽 마우스 속성 선택하겠습니다. 도구 선택하겠습니다. 로컬 디스크 C 속성의 도구입니다. 우리가 일반에서는 디스크 정리를 했습니다. 도구를 선택해서 최적화 들어가겠습니다. 최적화 선택했습니다. 자, C 드라이브 선택되어 있고요. 최적화 하겠습니다. 그럼 최적화하는 과정 수치로 보여줍니다. 바로 끝났죠. 자, 닫기 하겠습니다. 자, 도구 탭에서 오류 검사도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브에 파일 시스템 오류가 있는지 검사합니다. 그래서 검사 클릭해서 드라이브 검사, 검사하는 동안 드라이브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류가 발견되면 수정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고 오류 검사 시작합니다. 드라이브를 검사했습니다. 오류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닫기 누르고 자, 확인 선택하겠습니다. 일반의 디스크 정리와 도구 탭에 드라이브 최적화를 해봤습니다. 교재 85쪽으로 넘어가면 9번, 10번, 11번, 12번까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9번은 우리가 했던 과정인데요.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 시작할 때의 화면이고요. 10번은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을 맞추는 화면입니다. 닫기 단추를 누르면 조각 모음 최적화 창이 닫아집니다. 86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화면 닫고요. 86쪽에 프로그램 제거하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1. 제어판을 실행하기 위해 시작 단추를 클릭한 후 App View에서 Windows System을 클릭한 다음 제어판을 클릭합니다. 자, 제어판 들어가기 위해서 Windows System 폴더로 들어갑니다. 시작 단추 클릭합니다. 인덱스를 펼치기 위해서 알파벳을 선택했고요. Windows System은 초성이 W이기 때문에 W를 선택했습니다. Windows System 찾아왔습니다. 클릭해서 제어판을 찾았습니다. 제어판을 선택하고요. 자, 제어판을 타일 메뉴에 놓고 싶으시면 끌고 옵니다. 드래그로 끌고 와서 지금 저는 이미 고정됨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놓으면 타일 메뉴에 고정됩니다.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닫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타일 메뉴에 고정된 메뉴를 사용하시려면 시작 메뉴 클릭하여 제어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타일 메뉴에 고정시켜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어판 클릭했습니다. 86쪽에 2번 보겠습니다. 제어판이 실행되면 보기 기준 범주를 선택한 후, 즉 보기 기준을 선택한 후 프로그램 제거를 클릭합니다. 자, 지금 교재하고 저하고 약간 떠있는 화면이 다른데요. 이곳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범주 선택하면 교재하고 똑같이 메뉴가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보기 기준을 범주가 아닌 큰 아이콘을 선택하면 이렇게 메뉴가 펼쳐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기 기준 클릭하여 범주 선택하면 자, 그룹별로 좀 모아진 느낌이 들고요. 다시 큰 아이콘을 선택하면 메뉴를 좀 더 세분화시켜서 표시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및 기능이 프로그램 제거입니다. 자, 큰 아이콘 클릭하여 범주로 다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프로그램 제거. 자, 보기 기준에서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제거입니다. 자, 닫고 다시 한번 들어오겠습니다. 모두 다 닫아버리고 시작 단추 클릭하여 타일 메뉴에 있는 제어판을 선택합니다. 제어판에, 즉 제어판이 타일 메뉴에 없을 때는 자, 드래그로 끌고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어판 열었습니다. 자, 범주 보기 기준에서 지금 현재 범주로 되어 있고요. 클릭하여 큰 아이콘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클릭하여 범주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제거 선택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제거, 자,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이라고 해서 프로그램 제거 창입니다. 이곳은 프로그램 제거할 수 있는 창입니다. 86쪽에 팁 읽어보겠습니다. 보기 기준에서 범주, 큰 아이콘, 작은 아이콘을 선택하면 제어판을 해당 보기로 볼 수 있는데요. 범주는 서로 관련 있는 기능을 묶어서 표시하고 큰 아이콘과 작은 아이콘은 모든 기능을 개별적으로 표시합니다. 닫아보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제어판으로 이동합니다. 제어판 이동해서 범주로 되어 있는 걸 이번엔 작은 아이콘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콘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다음 큰 아이콘, 큰 아이콘으로 선택했습니다. 범주, 자, 범주로 선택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큰 아이콘 다시 선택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제거는 프로그램 및 기능에 있습니다. 프로그램 및 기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자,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 화면이 떴습니다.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에서는 프로그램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 표시가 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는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 교재 보겠습니다. 교재 87쪽 3번을 보시면 프로그램 및 기능 창이 나타나면 제거할 프로그램, 여기서는 R집을 선택한 후 제거를 클릭합니다. 자, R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렬이 되어 있는데요. 자, 정렬되어 있는 걸 클릭하여 영문 순으로 정렬을 선택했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이름을 클릭하여 정렬해보면 반대로 한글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름을 클릭하면 영어가 정렬이 되고 영어가 위쪽으로 먼저 정렬이 됩니다. 다시 이름을 클릭하여 정렬을 다시 한번 시도하면 한글이 먼저 정렬이 되고 영어가 나중에 정렬이 되는 걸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택해서 정렬을 시켜보면, 자, 이번에는 영어가 먼저 정렬이 되고 다음은 한글이 정렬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글로 된 프로그램을 찾아보기 위해서 이름을 한글이 먼저 정렬이 되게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자, 교재에서 말한 것처럼 rzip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Rzip과 RD를 나중에 선택할게요. 여러분, rzip 먼저 선택하고 자, 클릭했습니다. 선택해 놓고 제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자, 제거 예 버튼 선택해 주고요. 요 교재 87쪽에 4번 보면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묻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예 단추를 클릭합니다. 우리 예 단추 클릭하고 넘어왔습니다. 자, 5번 보면 정말로 rzip을 제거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예 단추를 선택해 주십시오. 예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6번 보겠습니다. rzip을 제거한 후 재부팅 후 rzip 제거가 완료됩니다. 라는 내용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확인하면은 여러분 컴퓨터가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다시 시작하게 되면 화면이 꺼진답니다. 즉 컴퓨터가 꺼졌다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87쪽에 7번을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및 기능 창을 닫기 위해 닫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프로그램 및 기능 창이 닫힙니다. 자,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번에 자, 아직은 여러분 재부팅하지 않겠습니다. RD까지 제거하겠습니다. 제거. 자, 디바이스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라는 질문에는 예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정말로 RD를 제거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 대화 상자가 있습니다. 예 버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RD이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 확인했고요. 확인 단추 누르겠습니다.
자, 이곳 이름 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rzip과 rdil이 제거된 걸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컴퓨터에 적용을 시키려면 여러분 컴퓨터를 재부팅해야, 즉 다시 시작을 해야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 화면에서는 사라졌지만 시스템에서는 아직 적용되지 않았답니다. 시스템에서 적용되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 기능을 실행을 해야 적용이 된답니다. 오늘은 디스크 정리, 드라이브 최적화, 프로그램 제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복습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